상상해보세요. 정적이 흐르는 밤, 조용한 도로 위에 한 줄기 빛처럼 등장하는 한 대의 세단. 그리고 그 차가 지나가는 순간 모든 사람이 동시에 뒤를 돌아보게 만드는 존재감. 오늘 DriveZone에서는 바로 그 주인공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에스를 여러분과 함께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히 고급 세단이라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이 차는 제네시스가 지금까지 쌓아온 기술, 감성, 그리고 브랜드 가치의 정점에서 만들어낸 새로운 플래그십의 얼굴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G 구십 S 위 외관은 한마디로 압도적입니다. 기존 G 구십의 우아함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더 젊고 공격적인 세부 라인을 통해 클래식과 모던의 균형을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한층 더 깊고 정교하게 다듬어져 멀리서도 단번에 G 구십에스임을 알아볼 수 있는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두 줄 헤드램프는 이전보다 더 얇고 입체적으로 표현되어 주간에도 고급스러운 빛을 발합니다. 측면 라인은 자연스럽게 흐르는 듯한 곡선으로 이어져 있으며 특히 C필러 주변의 볼륨감 있는 실루엣은 플래그십 세단만이 줄 수 있는 안정감과 우아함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이십일 인치 휠은 단순히 크기만 큰 것이 아니라 바람의 흐름을 고려한 에어로 디자인이 적용되어 한층 정숙성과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후면부는 차체를 가로지르는 엘이디 라인의 완성도와 수평적으로 넓게 퍼지는 디자인을 통해 존재감을 강화했고, 배기구를 노출하지 않는 방식으로 고급스러운 전동 플래그십의 느낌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퍼포먼스 부분에서는 제네시스가 다시 한번 조용한 고성능을 정의합니다. 이천이십육 G 구십 S는 최신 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 기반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나 고성능 전동화 powertrain 옵션을 중심으로 구성되며 사백 마력 이상의 출력을 안정적으로 발휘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응답과 내연기관의 묵직한 토크가 조화를 이루며 플래그십 세단에서 기대하는 힘이 넘치지만 억제된 여유를 완벽하게 제공합니다. 제네시스의 고급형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차고와 댐핑을 조절해 도심에서는 매끄러운 승차감을, 고속도로에서는 묵직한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고속주행 시 차체가 노면에 밀착되는 듯한 안정감 덕분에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최소화됩니다. 엔브이에이치 기술은 이전 모델 대비 더욱 강화되어 풍절음, 진동, 노면 소음 모두가 흡수되듯 사라지는 수준으로 정숙함을 제공합니다. 조용한 사무실 그 이상의 차내 환경이라고 표현해도 과하지 않습니다. 실내는 단순히 럭셔리한 공간이 아닙니다. 이동하는 프라이빗 라운지라는 말이 떠오를 정도로 모든 디테일이 한 단계 더 고급스럽게 진화했습니다. 운전석뿐 아니라 이 열 브이아이피 공간의 품질이 특히 강조되었는데 시트 쿠션의 밀도, 등받이 각도 조절 범위, 통풍 마사지 기능 등이 모두 업그레이드되어 탑승자의 컨디션까지 고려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G 구십 S 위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유아이는 더 빠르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개선되었으며 dual wide 디스플레이와 이 열 개별 모니터는 항공기 비즈니스 클래스에 버금갈 정도의 몰입감을 줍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고급 브랜드와 협업한 프리미엄 사운드 튜닝이 적용되어 차량 내부가 자체적인 콘서트홀이 됩니다. 은은한 무드 조명은 차내 분위기를 부드럽게 조율하고 천연 가죽과 open pore wood, 금속 trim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감각적인 실내 경험을 완성합니다. 편의 기능 역시 플래그십답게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은 차선 유지, 차간거리 유지, 교차로 충돌 방지, 고속도로 자동 차선 변경 등 총체적인 안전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은 좁은 공간에서도 차량 스스로 정교하게 이동하며 스마트키 하나로 차량을 앞으로 또는 뒤로 이동시키는 기능 역시 한층 더 안정성과 정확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실내 공조 시스템은 차량 내부 공기 질을 실시간 모니터링하며 자동으로 공기 정화 단계를 조절해 장시간 주행 시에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가격은 이천이십육 G 구십 S 위 핵심 경쟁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기본형은 약 일억 중반대에서 시작하며 상위 trim 및 퍼포먼스 모델의 경우 일억 후반에서 이억 초반대까지 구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가격대는 독일 삼, 사 위 동일 등급 플래그십 모델 대비 여전히 경쟁력이 있는 수준이며 제네시스만의 정숙성, 실내 품질, 기술력, 그리고 브랜드 가치까지 고려하면 소비자에게 충분히 매력적으로 다가갑니다. 특히 국내 시장에서는 브랜드 신뢰도와 유지비 측면에서 더 큰 장점을 가지며 해외 시장에서도 럭셔리 브랜드이지만 합리적인 선택이라는 이미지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 S는 단순한 플래그십 세단이 아닙니다. 브랜드의 상징이자 한국 자동차 기술의 정점을 세상에 보여주는 아이코닉한 모델입니다. 오늘 DriveZone에서는 외관, 성능, 실내, 가격까지 꼼꼼히 살펴보며 G 구십 S 위 진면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이 차가 플래그십의 기준을 어떻게 다시 정의하게 될지 기대해볼 만한 이유가 충분합니다.